어, 뭔 소리 이렇게 큰 소리가 나? 뭐야 이거? 어.
대단했어요.
자, 봅시다 그럼. 몇 개 맞을 것 같아 너?
모르겠어요. 뒤에 보고 있을게요. 다 되면 말하세요.
음. 아! 진짜 아깝다 이거. 자, 일로 와봐요.
예?
응. 봐보라요.
네.
자, 지금 마지막에 요거, 요거 세 번째 거. 봐라. 너 지금 이거 한글로 써봐, 발음대로.
네.
발음대로 써, 발음대로.
Cool.
어. 그치? 자, 그리고 요 맨 마지막에 뭐 있어야 돼?
Or.
얼이 아니잖아. 크.
L.
그렇지. 그럼 밑에 L 있어야 되지. 맨 마지막은.
네, 이렇게.
어. 크. 라. 러. 네가 분명히 러라고 썼지. 그럼 어 발음 있어야 되잖아.
아.
그치? 그럼 뭐가 먼저 와야 돼? R 뒤에 뭐가 와야 돼? 어 발음이 와야 되니까. 얘가 와야지, 얘가. O가 와야지. 그 다음에 W지.
아. 응.
그치?
응.
자, 이것도 밑에 발음 나는 한글로 써봐.
이거 썼어요.
그치? Growl. 그치? 그럼 또 밑에 마, 마지막에 뭐가 와야 돼?
L.
그렇지. L 써야겠지. 맨 마지막에.
네.
라.
아 발음이 있으니까.
그렇지. 그렇지. 크, 로, 크. 이거 뭐야, 이거? 이 A, 다, 다면 디귿인데 얘 어떡할 거야, 이거? 이게 D야, 이게?
아, 아, P.
크로크바일이에요, 이거는. 크로커다일.
음.
이제 아까워, 안 아까워? 지금 다 too close.
아까워요.
다, 다 아깝지?
나.
써놓고 모르는 거야. 얀도 선생님 힌트 줬잖아, 그치? 이렇게 써보라니까?
나.
야. 은이면 니은이 맨 마지막에 오는 거야.
나.
그치? 그러려고 우리가 파닉스를 배우는 거잖아.
나.
그쵸?
나.
아까워, 안 아까워?
아까워요.
조금 더 생각을 think deeply 해야겠어, 안 해야겠어? 깊이.
했어요.
해야겠지?
네.
그치?
네, 근데 선생님 그 다음에 선생님은 그 이제 선인장에 내려야 찔릴 땐 그거예요.
나?
여기 그 다음에 선생님 옆에 선생님,
아, 그러니까. 진짜.
선생님
저 야, 그 얕잡으면 안 돼, 이거. 이거 엄청 가시가 되게 작잖아. 덜 아플 거라 생각하잖아. 오히려 큰 건 꽂히면 표가 나잖아. 얘는 표시도 안 나. 진짜 아프더라고. 아, 내 진짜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을 다시 한번 경험했네.
잠깐만요. 이거 좀 마실게요.
아, 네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아깝다. 자, 오늘이 칠월
십일?
아, 선생님 이거 샀잖아요. 하, 이거 있어요. 내 돈 내산. 그치요? 내가 내 돈 주고 내가 샀지만 칠월 십삼일. 아, 쌤 멋있지 않니? 이거 엄청 싸다? 이만 얼마다?
저는 원래 사십오만 원 있었는데 엄마가 저금했어요.
지금 굳이 그 이야기를 해야 돼요? 엄마가 너 다 세, 뭐야, 저 채원이 저기 나중에 아가씨 되면 다 줄 건데? 오늘은 오십 점이요.
응.
안 슬퍼요?
별로야.
슬퍼야지. 슬퍼야 될 거 아니야! 다음 주엔 더 많이 맞아야 돼. 오케이? 선생님, 머리, 머리 선생님 뿔나게 하지 마. 알았지? 자, 한번 시작해봅시다. 아이고야, 내가 저걸 또 안 꺼냈네.
왜 그래요?
선생님, 그거. 써봐요. 설마 안 가져온 거예요?
뭘요?
선생님, 그, 헉!
볼펜?
아니요? 핸드폰이요.
여기.
그럼 이제 꺼야 되네요. 인사해야겠다. 죄송해요. 핸드폰
그러면 그럼 제 그거 제 거 있긴 한데.
갖고 와요. 뛰어봐요.
근데 혹시 그냥 잠깐만요.
응.
그 이제 이런 핸드폰이에요? 아니면 살짝 여기서 이렇게 넓은 핸드폰?
아무거나 상관없어요.
아,
엉한 반말한 거 아니에요? 엉 반말인데 저거. 저. 저 지금 저한테 반말했어요. 지금 저한테. 아, 여러분도 저랑 같이 지금 이 아이랑 한, 저 공부하시다.
여기입니다.
지금.
이거 제 거거든요.
어. 지금 한동안 잘하다가 갑자기 열심히 안 하네요. 하, 속상합니다.
근데 일요일 날에도 그 이제 마인크래프트 뉴스가 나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어 월요일 날에도 이제 그 마인크래프트 못하고 오늘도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다른 게임 하는 중이에요.
음. 왜요? 교회도 못 가는데 그, 그건 어떻게 할 수 있어요?
아, 그거는 일요일 날 밤에 아빠가 뉴스 들었는데 거기서 마인크래프트 뉴스가 나와가지고 그거 봤더니 이제 십팔 세 이상 십팔 세는 이제 십팔, 십구 세 동안 이제 그거 못한대요.
안 그러면 그 잡혀간대요, 경찰서에.
<laughs> 잡혀가.
아빠가 그렇게 말했어요.
잡혀갈 수는 또 없지. 그쵸?
네.
잡혀가는 건 또 안 되지. 아, 이거 불편하겠다. 진짜로. 방학하면 뭐 하고 싶어?
음, 많이 놀고 싶어요.
What do you want? 지금도 많이 놀잖아, 솔직히.
응.
응? You played all day. 너 맨날 놀잖아. 거의. 야, 근데 초등학생 그러면 뭐 어떻게 맨날 쳐다 놀 수 있어, 이제. 그건 아니지. 너가 생각해도 그렇지 않아?
네. 항상 그 월요일날 이제 그 학습지를 하느라 그 독서밖에 못하고 나갔어요.
왜 안 되지? 야, 왜 안 돼?
응? 응, 응, 응.
왜?
아, 그 사실 그걸 하려면 조금 시간이 조금 시간 걸려요.
됐어. 됐다, 내 걸로 하자. 안녕.
잠깐만요. 그럼 제가 다른 거 좀.
아니야.